네, 안녕하세요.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집에서 홈트레이닝 할 수 있는 운동인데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어요. 근데 초간단인데 여러분들 하체 근력 강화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하체 군살 제거에 가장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또한 여러분들 허리 통증, 그러니까 책상에 오래 앉아서 있는 수험생이라든가 직장인들한테도 좋은 허리 통증 감소에도 좋고요. 척추협착증에 도움이 되는 동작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코어 강화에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맨몸으로 하는 운동하고 그 다음에 의자를 이용한 기마 자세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영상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 운동은 기마 자세를 통해서 나이 근력대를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20초 이내면 80대 근력을, 그 다음에 20초에서 30초 사이면 70대 근력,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30초에서 40초이면 뭐 60대 근력, 그리고 1분 이상을 버티게 되면 30대 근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먼저 맨몸으로 보여드릴게요. 옆라인으로. 먼저 다리는, 자, 운동효과 제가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여러분들 하체 근력 강화에 좋아요. 두 번째는 효과는 이 코어 강화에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균형 감각을 증진시켜줘요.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허리 통증 감소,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성인병 비만이라든가 그런 분들한테 좋아요. 그 다음에 군살 제거, 하체 근력, 이 군살 있는 분들한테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힙업 효과도 좋습니다. 자, 탄력을 만들어서 허리 라인 힙업을 올려줌으로써 애플힙을 만들 수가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허리를 강화시켜줘서 이 허리 통증 감소에도 좋습니다. 척추 협착증 그에 도움이 되는 또 동작이기도 합니다. 허리 통증 감소에도 좋고 허리 디스크 예방에도 최고의 운동입니다. 자, 운동 방법은 어깨 넓이 벌리시고요. 다리가 바깥쪽으로 약간 가게 해주시고, 자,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상체는 곧게 세우고 손은 앞으로 나란히. 자, 상체를 곧게 세우셔야만이 허리를 강화시켜주는데 좋습니다. 자, 버티기입니다. 이 자세에서.
자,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좀 힘들 거예요. 앞으로 나란히 할 때 팔 쪽 근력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힘드시면은 이렇게 팔짱을 끼고 하셔도 되고 앞에 꽉지를 끼고 하셔도 됩니다. 하체 근력 강화에 굉장히 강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하체 비만인 보신 분들한테도 이 하체 군살을 제거하는 데 최고의 운동입니다. 자, 반대 방향으로 또 보여드릴게요. 자, 다리 어깨 넓이 벌리시고 상체 곧게 세우시고 자세를 취할 때 복부하고 허벅지하고 엉덩이에다 힘을 주셔야 됩니다. 상체는 항상 곧게 세우셔야만이 허리를 곧게 세우기 때문에 허리를 이 안정화를 시켜주는데 기립근에 대해 힘을 주게 됨으로써 허리를 강화시켜주는 운동에도 좋아요. 자, 들어갑니다. 자, 곧게 세우고 그 다음에 복부하고 자, 엉덩이 허벅지에 힘을 주세요. 자, 버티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이제는 제가 의자를 가지고 하는 의자를 이용해서 초간단으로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그 운동법 알려드릴게요. 자, 똑같아요. 의자를 하나 갖다 놓고 집에서 자, 다리 어깨 넓이 벌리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상체를 자, 무릎이 자, 바닥과 수평이 될 때까지 앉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상체 곧게 세우시고 숨은 호흡은 들이마시고 내쉬고 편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선은 정면 보시고 턱은 약간 당겨주시고요. 자, 이 상태입니다. 자, 엉덩이는 약간 바닥에 골반을 갖다 바닥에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앉으시면 됩니다. 자, 무릎이 아프신 분이라든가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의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조금.
자, 반대쪽 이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4세트만. 자, 오늘 기마 자세를 하는 운동법. 자, 맨몸하고 지금 의자를 이용한 기마 자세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상체 곧게 세우고요. 의자 잡고 정면 바라보시고 턱 당겨주고, 하체, 허벅지, 그 다음에 엉덩이, 그 다음에 복부에 힘을 주시고 버티기 자세입니다. 상체를 곧게 세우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 집에서 초간단으로 간단하지만 운동량은 엄청 늘다는 거 매일매일 해주시면, 평생 동안 해주시면 여러분들 하루에 20분씩만 해주세요. 그러면 기마 자세를 통한 버티기 자세, 하체, 제가 말씀드렸죠. 5가지만 알고 계세요. 첫 번째는 하체 근력 강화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코어 강화, 복부라든가 하체, 그 다음에 기립근, 코어 강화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는 통증 감소, 허리 통증, 뭐 허리 디스크라든가 예를 들면 예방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책상에 오랜 장기간 앉아 있는 분들, 수험생이라든가 그 다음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통증 감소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군살 제거, 군살 제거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하체 비만이신 분들한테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은 이 군살 제거라든가 이 hip up을 up 시켜줍니다. Hip up, 그래 처진 엉덩이라든가 하체 근력을 강화시켜주고 하기 때문에 hip up까지 같이 덤으로 up 시켜줍니다. 그래서 기마 자세를 통한 나이대 아까 테스트 말씀드렸죠. 20초 이내면 80대 근력이에요. 그래서 1분 이상 버티게 되면 보통 30대 나이대 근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분 이상 더 넘기면은 20대 최고의 강한 하체 근력을 가지고 있는 나이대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배우신 기마자세, 자, 맨몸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의자를 이용한 기마자세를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자, 동작 영상 보시고 꾸준하게 따라서 매일 해주십시오. 최고의 운동 기마자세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저는 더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운동 열심히 하시고 오늘 기마자세 배운 동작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이거는 보통 3세트, 운동 세트는 3세트 정도 해주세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휴식은 물을 섭취를 충분히 많이 해주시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 운동 열심히 따라서 하시고 운동 꾸준히 하십시오. 그리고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